매일 성경을 읽어주는 리오 집사입니다. 본문 낭독 출애굽기 오 장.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말하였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러자 바로가 말하였다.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야 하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도 보내지 않겠다. 모세와 아론이 말하였다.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으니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게 하소서. 그렇지 않으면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렵습니다. 바로가 말하였다. 모세와 아론아, 어찌하여 백성을 그들의 일에서 쉬게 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노동으로 돌아가라. 또 바로가 말하였다. 이 땅의 백성이 많거늘 너희가 그들을 일에서 쉬게 하는도다. 그날 바로가 감독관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였다. 너희는 전처럼 백성에게 벽돌 만드는 데 필요한 짚을 주지 말고 그들로 스스로 짚을 모아오게 하라. 그러나 만들 벽돌수는 조금도 줄이지 말라. 그들이 게을러서 우리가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고 부르짖는 것이다. 그들에게 일을 더 무겁게 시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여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감독관들과 기록원들이 백성에게 말하였다. 바로의 명령이다. 짚은 주지 않겠다. 너희는 가서 스스로 짚을 모아라. 그러나 벽돌수는 하나도 줄지 않는다. 백성은 애굽 온 땅에 흩어져 짚 대신 그루터기를 모았다. 감독관들은 재촉하며 말하였다. 짚이 있을 때와 같이 정해진 수량의 일을 매일 채워라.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은 맞아서 말하였다. 어찌하여 전이나 지금이나 벽돌수를 채우지 못하게 하십니까? 그들이 바로에게 가서 부르짖었다. 어찌하여 종들에게 이같이 하십니까? 짚도 주지 아니하면서 벽돌을 만들라 하시니 종들이 매를 맞고 있습니다. 잘못은 왕의 백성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말하였다. 너희가 게으르다. 그러므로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고 말하는 것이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주지 않겠다. 벽돌수는 그대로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은 벽돌수를 줄이지 말라는 말을 듣고 큰 곤경에 빠진 줄을 알았다. 그들이 바로에게서 나올 때 모세와 아론을 만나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 때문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가 우리를 바로와 그의 신하들의 눈에 미움을 받게 하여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였도다. 모세는 여호와께 돌아와 말하였다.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학대하셨습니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습니까? 내가 바로에게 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였고 주께서는 주의 백성을 전혀 구원하지 아니하셨습니다. 본문 낭독 출애굽기 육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내가 바로에게 행하는 일을 네가 보게 될 것이다. 강한 손으로 그가 그들을 보내고 강한 손으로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여호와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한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내 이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다. 나는 그들과 언약을 세워 그들이 거주하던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하였다. 또한 애굽 사람들이 그들을 종으로 삼아 학대하는 소리를 내가 들었고 내 언약을 기억하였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종살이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 팔과 큰 심판으로 너희를 구속하겠다. 내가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에서 너희를 빼낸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리라. 나는 여호와다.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였으나 그들은 마음이 상하고 가혹한 종살이로 인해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의 땅에서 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말하였다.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어찌 바로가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하셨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는 사명을 받았다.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의 족보가 기록되었고 레위의 자손 가운데 아므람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아 아론과 모세를 낳았다. 아론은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고 모세와 아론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라고 명령하신 자들이었다. 이들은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내던 바로 그 모세와 아론이었다. 본문 낭독 출애굽기 칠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과 같이 되게 하였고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라. 너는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말을 아론에게 말하고 아론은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의 땅에서 보내게 하라. 그러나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애굽 땅에서 내 표적과 이적을 많이 행하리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큰 심판으로 내 군대 곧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것이다. 애굽 사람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다. 모세는 팔십 세였고 아론은 팔십삼 세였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바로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아론에게 말하여 지팡이를 던지라. 그러면 그것이 뱀이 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다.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들 앞에서 지팡이를 던지자 그것이 뱀이 되었다. 그러나 바로도 지혜자들과 술객들을 불렀고 애굽 술객들도 그들의 비술로 같이 행하였다.
그들도 각자 지팡이를 던지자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켜버렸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해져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바로가 물가로 나올 때 너는 그 앞에 서서 말하라. 히브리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 하셨으나 지금까지 듣지 아니하였다. 이제 내가 지팡이로 강에 물을 치면 그 물이 피로 변할 것이다. 물고기가 죽고 강에서는 악취가 나며 애굽 사람들이 강물을 마시지 못할 것이다. 모세가 아론에게 말하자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들의 눈앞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 강의 물을 치니 강의 물이 모두 피로 변하였다. 강의 물고기가 죽고 강에서는 악취가 나 애굽 사람들이 그 물을 마실 수 없게 되었다. 그러나 애굽 술객들도 그들의 비술로 같은 일을 행하자 바로의 마음이 여전히 완강해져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다. 바로는 돌아가 궁으로 들어가고 이 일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다. 애굽 사람들은 마실 물을 얻기 위하여 강 주위에 구덩이를 팠고 여호와께서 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났다. 본문 낭독 출애굽기 팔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바로에게 가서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기게 하라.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내 온 땅을 치겠다. 모세가 아론에게 말하자 아론이 지팡이를 들어 강과 운하와 못 위에 손을 내밀었다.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와 궁과 집과 침실과 부엌에 가득 찼다. 그러나 애굽의 술객들도 그들의 비술로 같은 일을 행하여 개구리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하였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개구리를 나와 내 백성에게서 떠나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백성을 보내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게 하겠다. 모세가 말하였다. 언제 내가 기도해 주기를 원하십니까? 바로가 말하였다. 내일이라. 모세가 말하였다. 왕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아무도 없음을 알게 하려 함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자 개구리가 죽어 집과 마을과 들에서 썩어 악취가 났다. 그러나 바로는 상황이 완화된 것을 보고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에게 말하여 지팡이로 땅에 티끌을 치라. 그러면 그것이 온 애굽 땅에 이가 될 것이다. 아론이 지팡이로 땅에 티끌을 치자 사람과 짐승에게 이가 생겼다. 온 애굽 땅의 티끌이 이로 변하였다. 술객들도 비술로 이를 행하려 하였으나 능히 하지 못하였다. 술객들이 바로에게 말하였다. 이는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은 완강해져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가 물로 나올 때에 그 앞에 서서 말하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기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파리를 내 집과 신하와 백성과 땅에 보내겠다. 여호와께서 고센 땅에는 파리가 없게 하시고 애굽 온 땅에는 파리가 가득하게 하셨다. 그 땅이 파리로 말미암아 황폐해졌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하였다. 너희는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라. 모세가 말하였다. 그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는 광야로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바로가 말하였다. 너희가 광야로 가서 제사를 드려라. 다만 너무 멀리 가지 말고 나를 위하여 기도하라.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자 파리가 떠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바로는 이때에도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다. 본문 낭독 출애굽기 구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바로에게 가서 말하라. 히브리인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기게 하라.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계속 붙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이 애굽의 가축에게 임하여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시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정한 때가 이르자 애굽의 가축이 죽었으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다. 바로가 보내어 살펴보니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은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화덕의 재를 두 손에 가득히 담아 하늘을 향하여 뿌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퍼져 사람과 짐승에게 종기가 생겨 헌데가 되었다. 술객들도 그 종기 때문에 모세 앞에 설 수 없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시니 그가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말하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기게 하라. 이번에는 내 모든 재앙을 네 마음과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땅에 나와 같은 이가 없음을 알게 하겠다. 내가 손을 펴서 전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너는 땅에서 끊어졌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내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다. 여호와께서 큰 우박을 내리시겠다고 경고하시며 들에 있는 사람과 짐승을 집으로 들이라 하셨다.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한 자들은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게 하였으나 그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자들은 그대로 두었다. 모세가 하늘을 향해 지팡이를 들자 여호와께서 우박과 불을 보내셨다. 애굽 땅에 큰 우박이 내려 사람과 짐승과 밭의 채소를 쳤고 나무를 꺾었다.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하였다. 이번에는 내가 죄를 범하였다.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내 백성은 악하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우박과 천둥이 그치게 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보내겠다. 모세가 말하였다. 내가 성을 나가 손을 여호와께 들면 우박과 천둥이 그칠 것이다. 그러나 나는 왕과 왕의 신하들이 아직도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함을 안다. 모세가 손을 들자 우박과 비가 그쳤다. 그러나 바로는 비와 우박과 천둥이 그친 것을 보고 다시 죄를 범하여 마음을 완강하게 하였다. 그의 마음이 완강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로 말씀하신 대로였다. 본문 낭독 출애굽기 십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였으니 이는 내가 이 표적들을 그들 가운데 보이기 위함이며 너로 네 아들과 네 손자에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전하게 하려 함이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말하였다. 히브리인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다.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기게 하라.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메뚜기를 네 경계에 들이리니 그들이 땅을 덮어 땅을 보지 못하게 할 것이며 우박에 남은 것을 다 먹어 치울 것이다. 바로의 신하들이 말하였다. 이 사람이 어느 때까지 우리에게 올무가 되게 하겠습니까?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애굽이 멸망한 줄을 왕은 아직도 알지 못하십니까? 모세와 아론이 다시 바로에게 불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러 가라는 말을 들었으나 바로는 누가 누구와 함께 가겠느냐? 고 물었다. 모세가 말하였다. 우리는 남녀노소와 자녀와 가축을 데리고 가겠습니다. 바로가 말하였다. 너희가 남자들만 가서 섬기라. 그러나 그들을 그의 앞에서 쫓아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가 올라오게 하라. 모세가 지팡이를 들자 여호와께서 동풍을 불게 하셨고 메뚜기가 애굽 땅에 올라 온 지면을 덮었다. 전에 없던 큰 메뚜기 떼였다.
바로가 급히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하였다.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이번만 용서하고 이 죽음만 나에게서 떠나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자 강한 서풍이 불어 메뚜기를 홍해로 몰아넣어 하나도 남지 않게 하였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시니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어 애굽 땅에 흑암이 있게 하라. 모세가 손을 내밀자 삼 일 동안 더듬을 만한 흑암이 있었다. 사람들이 서로 보지 못하고 자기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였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다. 바로가 모세를 불러 말하였다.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양과 소는 남겨두고 너희 어린아이들은 함께 가라. 모세가 말하였다. 우리가 제사드린 제물까지 가져가야 하니 가축을 하나도 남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시니 그가 보내기를 거절하였다. 바로가 말하였다. 내 앞에서 물러가라. 다시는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을 것이다. 모세가 말하였다. 왕의 말씀이 옳습니다. 내가 다시는 왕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겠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오 장부터 십 장을 읽어드렸습니다. 매일 성경 말씀을 리오 집사와 함께 하시려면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 주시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